그럴 리가. 알람을 열 개나 맞춰뒀는데. 그냥 심사숙고와 함께 마음속에서 격렬한 싸움이 있었어. 너 설마 그냥 선물 찾으려고 날 불러낸 거야? 아, 속상하네. 하지만 오늘은 특별한 날이니까 잠깐만 슬퍼할게. 글쎄. 아, 난 오래 살고 싶어. 그 정도로 엄청나진 않았어. 사실 카페에서 고양이 게임 한정 이벤트를 한대. 초대장도 받았다. 어때? 나름대로 짜릿한 일정이지? 아, 친구 계정으로 산 거야. 알았어, 알았어. 사실 오늘을 위해서 특별히 가입한 거야. 그러니까 얼른 들어가. 이 털뭉치들이 평소와는 다르게 활발해져서 그래? 우리한테 손도 내밀고 인사도 하니까? 녀석들도 오늘이 특별한 날인 줄 알고 있나 봐. 벌써부터 기대되네. <clears throat> 너무 오랜만에 와서 그래. 적응할 시간을 좀 줘. 그럼 고양이들이 갑자기 나한테 뛰어오르지 않도록 잘 데리고 있어.
내가 고양이 밥이 되면 너랑 같이 고양이 게임 해줄 사람이 없잖아. 하지만 울음소리가 소름 끼치잖아. 그래. 그런데 너한테 너무 버거운 벌칙은 정하지 마. 그럼 진 사람이 다음 데이트 계획을 짜오는 걸로 하자. 어때? 난 네가 보상을 받았으면 좋겠는데. 대체 누구야? 분명 어떤 초보가 한 말일 거야. 내가 재미있는 거야? 게임이 재미있는 거야? 여기까지가 내 한계야. 게다가 오늘 사람도 많아서 카페 제한 시간이 있잖아. 좋은 점도 있지. 예를 들면 저쪽에 있는 포토타임 같은 거. 평소에도 나랑 자주 찍었잖아. 오늘은 안 찍고 싶어? 그거야 혼자 기다리면 심심해서 그렇지. 누구랑 기다리느냐에 따라 다르지. 선물 찾는다고 데이트에 집중 못할까봐 그랬어. 가자. 줄 서야지. 응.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널 잃어버리면 안 되잖아. 빨리 와. 나랑 계속 거리 둘 거야? 너한테는 아니지. 이 코인에 있는 사람 나야? 분위기가 전혀 안 닮았는데. 아직 끝이 아닐 수도 있어. 주최 측의 설계를 생각해보면 이 코인이 다른 이벤트의 시작 버튼일지도 몰라.
너랑 같이 찍은 사진이 몇 장인데 나무 토막도 모델이 될 정도라고. 꽤나 효과적인 연습이었어. 이건 생기발랄하게 잘 나왔는데 코믹 잡지의 표지를 장식해도 되겠는데? 그러게. 그런데 그것보다 방금 식당에서 신나게 밥을 먹던 네 모습이 더 즐거워 보였어. 하지만 그 한정 메뉴의 맛은 도저히 칭찬할 수 없었어. 그것도 일종의 서프라이즈라고 볼 수 있지. 단순한 도장 깨기가 아니라 서프라이즈를 수집하러 다닌 거지. 일상생활 속에 숨어있던 작은 서프라이즈들을 특정 날짜에 모아둔 게 바로 기념일이야. 물론이지. 사람들이 기념일을 만들어 기념하는 이유는 소중한 사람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또 기쁨을 선물해주고 싶어서잖아. <laughs> 그런데 내가 볼 때 기념일이란 좀 더 상징적인 존재 같아. 음, 오늘 같은 기념일뿐만 아니라 나에게 소중한 사람이라면 매 순간 기쁘고 행복하게 해주고 싶거든. 모든 날을 기념일처럼 보낼 수 있게.